교회를 다니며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났다, 믿는다, 그리고 섬긴다. 그 정도면 되지 않을까? 더 이상 뭘 꼭 알아야 할까? 그래서 벌써 하나님은 알고 있으니까 이제는 하나님은 아는 것을 조금 내려놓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실질적으로 더 돈 많이 벌고 우리 아이들이 좋은 학교 가고 우리가 더 많은 걸 누리고 더 은혜 충만한 삶을 살까? 우린 그럴 때가 많은데, 그런 우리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을 더 알아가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하나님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2절부터 3절 말씀 되겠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알라고, 그리고 이렇게 도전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 때 첫 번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더욱 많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 때 그때 하나님께서 신기한 능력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 때 하나님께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 때 은혜와 평강을 부어주시고 신기한 능력으로 채워주시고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주시고 11절에서는 우리를 넉넉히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알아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제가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신분에 대해서 증거하겠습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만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것도 감히 모든 걸 창조했다고 감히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있어라 하니까 이 모든 것이 무에서 유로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무엇을 존재한다, 현존한다, 그것은 하나님의 만드신 피조물이라고 반드시 아는 것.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1절 통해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엇이 현존한다는 것은 피조물밖에 안 되는데, 피조물이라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의 통치권 앞에 굴복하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이기시는 그 피조물밖에 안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것은 하나님만 이 모든 피조물을 창조하시고 지배하시고 통치하시고 지금도 어떤 현존하는 문제든 질병이든 어려움이든 고통이든 환난이든 피조물밖에 안 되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 꿇도록 하나님 만드신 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너무나 세상과 구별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세상하고 비교도 안 되고 비교해도 안 될 정도로 우리 하나님만 완벽하게 깨끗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만 모든 것에서 더 완벽하시고 하나님만 구별되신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분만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 되신 거와 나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지금도 우리 하나님은 그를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를 이 세상과 구별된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 주시기 원하십니다. 바로 그래서 우리 하나님만 창조주 거룩하신 하나님의 신분을 갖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권능을 가지고 존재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권능을 흔히 얘기해서 전지, 전능, 무소부재, 영원 불변이라고 우리가 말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 갖고 계신 특성. 먼저 하나님만 전지하십니다. 영어로 해서 omniscient, 모든 걸 다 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현재를 아시고 우리의 모든 미래도 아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모든 과거도 아시는 분이시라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시편 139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똑똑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 1서 3장 20절 통해서도 우리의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께서 어떤 어려움, 어떤 고통, 어떤 힘든 상황을 지나가는 것을 다 아시고, 아시는 것을 끝나는 것이 아니고 아시기 때문에 정확하게 도와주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전능, omnipotent. 창세기 18장 14절 하나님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고, 누가복음 1장 37절 하나님의 말씀에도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증거하고 계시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창세기 17장 1절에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분명히 그분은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모든 것을 아름답게 가능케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만 모든 능력을 가지고 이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과학보다 크신 하나님, 어떤 의학보다 크신 하나님, 어떤 피조물보다 크신 하나님, 피조물 모든 걸 다 합해서 그 힘들을 다 합해봤자 우리 하나님의 능력과는 절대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 하나님만 절대적인 능력을 갖고 계신 분, 그렇기 때문에 그분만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만 전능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어떤 문제든 어떤 고통이든 어떤 질병이든 하나님만 깨끗하게 완벽하게 이겨줄 수 있는 분이십니다.
또 우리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139편, 그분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고 시도 때도 없이 모든 장소에 한 번에 같이 충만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와 함께 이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어제도 함께 하셨고 내일도 함께 하실 거고, 우리와 10년 전에도 함께 하셨고 10년 후에도 함께 하시고, 지금 우리와 여기 계시면서 미국도 계시고 일본도 계시고 중국도 계시고 모든 데 한꺼번에 충만하게 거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시고 살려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요한계시록 1장 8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알파와 오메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처음이자 마지막이십니다. 그분만 영원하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만 불변하신다고, 절대로 변치 않으신다고 히브리서 1장 11절부터 12절, 히브리서 13장 8절, 더 나아가서 시편 102편 26절과 27절, 그리고 말라기서 3장 6절에서 분명히 하나님만 변치 않으시는 분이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만 영원 불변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우리를 사랑하시고 도와주시는 그분의 능력만 영원 불변하시고, 하나님의 약속도 영원 불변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도 영원 불변하시고, 그분의 보호, 용서, 치유, 인도, 위로하심도 영원 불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기쁨은 자녀인 우리와 하나가 돼서 하나님의 모든 좋은 것을 우리에게 한량없이 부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돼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모든 좋은 것을 받고 누리고 즐기고 나눠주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축복이었습니다. 하나님 먼저 6일 동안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제일 마지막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6일 만에 창조하신 다음에 우리에게 창세기 1장 28절에 이런 엄청난 엄청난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즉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계속해서 하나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그리고 모든 것을 이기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조건은 딱 하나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과 하나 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창조하신 이 모든 천지 만물을 우리가 다스리고 정복하고 누릴 수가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